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말씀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에 만연했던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사악함을 지적하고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선언을 계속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선지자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부름받은 자, 임명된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진정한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여야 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시대의 다수의 선지자들은 이러한 부름을 받지 않은 자로서 이 이름에 전혀 걸맞지 않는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생각과 뜻을 갖고 움직이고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하였습니다. 죄로 인해 혼돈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은 진실처럼 현혹되었습니다. 어제 말씀은 나라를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리지 못했던 왕들을 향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나님의 대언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선지자가 하나님과 만남 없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사칭하며 전하였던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의 반응을 보면 구 절에 선지자들에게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예레미야는 자신의 잘못은 아니지만 거짓된 선지자들의 심판을 시작하려는 하나님의 지적 속에서 두려움과 떨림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천국에 올라가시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라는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자신의 잘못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나의 모습은, 나의 행동은, 내가 하는 말은 나 자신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전하는 전달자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가 두렵고 떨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나 혼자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은 무엇이었을까요? 십 절을 보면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들은 세상의 영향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우상은 그 안에 음란함 때문에 많은 사람이 육적인 쾌락을 위해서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말씀을 믿고 또 삶으로 살아간다 고백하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나만 잘못되고 나 혼자 죄악된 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그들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믿어도 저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물질 앞에서 세상처럼 똑같이 싸우고 마음이 하나가 안 돼서 서로 싸워도 되는구나. 내가 직분을 받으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헌신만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처럼 똑같이 살아도 되는구나. 개인적인 삶의 잘못된 모습도 보여줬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 교회 안에서도 올바르지 못한 성도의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우리들이 세상의 것들을 교회 안으로 들고 들어오면서 주님이 살아계신 교회가 아니라 사사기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그들의 삶과 교회 안에서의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삶을 살아가고 교회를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문제나 어려움 앞에서 그들이 의지한 것은 십삼 절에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로 그들의 나라는 이미 타락으로 인해 유다보다 먼저 멸망한 나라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모형과 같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처럼 현대 유다의 선지자들의 모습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에 우선된 것들, 마치 내 모든 것을 해결될 것처럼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왜 거짓된 선지자의 모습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인생 가운데 말씀을 두려워하고 말씀으로 회복되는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이 회복되어야 하는 곳이 어디인지 오늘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생활 터전에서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는 많은 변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믿음도 세상의 모습에 따라 신앙의 모습도 바꾸려고 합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이 땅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구약의 다니엘을 보면 세상의 정세가 바뀌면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예전에 믿었던 신앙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없는 환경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 속에 살아갔습니다. 심지어 왕이 지정해준 음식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정결하지 않는 음식을 섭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 속에서 다니엘은 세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으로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말씀 안에서 살아갔을 때 오히려 세상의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씀만을 믿고 이 땅에 살아가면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힘드니까 위로해 줄 곳이 필요하고 정신적으로 의지할 것을 찾기 위해 마치 종교 생활을 하는 모습으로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의 터전과 직장 안에서 또 비즈니스 안에서 말씀으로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이루심을 믿고 선포하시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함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회복되는 자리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정 안에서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은 악을 내 집에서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착각 중에 하나는 내가 가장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집에서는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집에만 가면 주님이 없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결과는 바로 가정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 그 가정 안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가 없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내 자녀에게서, 내 배우자에게서 말씀의 일하심이 나타나지 않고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주님 없는 나의 가정생활 때문에 자녀가, 배우자가 교회를 떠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믿음의 삶은 가정 천국을 먼저 이룰 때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정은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사회생활을 처음 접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내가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 처음으로 시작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내가 가정 안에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교회 안에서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십사 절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인 사마리아 선지자들처럼 약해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가장 살아있어야 하는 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나가야 하는 그곳에서 우리는 말씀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교회 가운데 인간적 정치가 있었고 물질로 인한 변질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주님을 구하며 주님을 깊이 만나는 곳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더욱 말씀이 회복되는 곳이 되도록 말씀을 더 사모하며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곳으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전 유다 백성들처럼 말씀을 회복하지 못해서 주님을 멀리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거하는 곳, 생활 터전, 가정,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온전히 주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누리고 말씀의 회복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거짓된 것에 유혹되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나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온전히 믿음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회복되며 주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